지금 QLD, TQQQ 들고 계시면 수익률보다 먼저 확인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어디가 먼저 끊어지느냐입니다. 주가가 비싸서 위험한 게 아니라 구조가 한 군데로 몰려 있어서 위험해지는 순간이 있다는 겁니다. 요즘 시장은 겉으로 보면 완벽합니다. 인공지능 매출이 늘고 클라우드가 성장하고 빅테크는 분기마다 현금을 쏟아냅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거품은 터지기 전까지 정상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장의 엔진이 너무 소수에게 집중돼 있습니다. 에스피 오백에서 소수 초대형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졌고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공급망은 더 심합니다. 겉으로는 빅테크가 강해 보이지만 속을 보면 목이 하나입니다. 칩입니다. 그리고 그 칩의 생산입니다. 여기서부터 QLD, TQQQ 이야기로 바로 들어갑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나스닥을 추종합니다. 나스닥의 심장은 빅테크입니다. 빅테크의 심장은 인공지능 투자입니다. 인공지능 투자의 심장은 지피유입니다. 그리고 지피유가 아무리 설계가 좋아도 결국 생산이 멈추면 끝입니다. 생산이 막히면 실적은 분기 단위로 꺾이고 valuation은 하루 단위로 무너집니다. 레버리지는 그 충격을 확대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질문은 단순합니다. 이 구조가 안전하냐가 아니라 한 군데에 문제가 생겼을 때 빠져나올 시간과 대체 경로가 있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를 칩을 만드는 회사로만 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핵심은 설계와 생태계입니다. 쿠다, 소프트웨어, 개발자 lock-in, 이런 것들이죠. 애플도 비슷합니다. 칩을 직접 만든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설계를 주도하고 제조는 맡깁니다. 그러면 누가 만드느냐? 파운드리입니다. 그리고 최첨단 공정의 현실은 잔인합니다. 세계에서 안정적으로 초미세 공정을 대량 양산할 수 있는 곳이 극소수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병목입니다. 병목이 위험한 이유는 평소엔 티가 안 나기 때문입니다. 공급이 잘 돌아갈 때는 모두가 행복합니다. 매출은 커지고 마진은 유지되고 주가는 더 올라갑니다. 그런데 흔들리는 순간에는 리스크가 한 점으로 모여서 폭발합니다. 이번 구조에서 그 한 점은 대만과 티에스엠씨입니다. 대만이 흔들리면 칩이 흔들립니다. 칩이 흔들리면 엔비디아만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엔비디아 칩을 사가던 기업들의 CAPEX 계획이 흔들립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증설이 늦어집니다. 아마존의 서버 투자 일정이 바뀝니다. 메타의 모델 학습이 지연됩니다. 구글의 티피유와 지피유 전략이 재조정됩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학습 리소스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 여파가 실적 가이던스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그 가이던스 변화가 나스닥을 때립니다. 결국 QLD, 티큐큐큐가 맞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대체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티에스엠씨에 문제가 생기면 삼성이나 다른 데로 돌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 현실에서 왜 어려운지 투자자 관점으로 아주 단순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공정이 같아도 결과가 같지 않습니다. 수율이 다르고 전력 효율이 다르고 안정성이 다릅니다. 이건 단순히 라인 하나 옮긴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둘째, 설계는 파운드리에 맞춰 최적화돼 있습니다. 공정 특성이 다르면 타이밍이 다르고 전력 누수가 다르고 발열이 다르고 결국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셋째, 장비와 소재와 소프트웨어가 묶여 있습니다. 최첨단 공정은 한 나라 한 기업이 혼자 굴리는 게 아니라 미국의 소프트웨어, 네덜란드의 장비, 일본의 소재, 이런 것들이 얽혀서 돌아갑니다. 한 군데가 막히면 연쇄로 멈춥니다. 넷째, 시간이 없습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QLD, 티큐큐큐는 특히 그렇습니다. 레버리지는 방향이 틀리면 회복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변동성이 커질수록 복리의 발목을 잡는 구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구조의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의 강세장은 기업이 약해서 위험한 게 아니라 너무 강한 기업들이 같은 공급망에 기대고 있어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급망의 최종 관문이 대만에 몰려 있습니다. 이게 단기 공포가 아니라 구조적 리스크라는 이유입니다. 그럼 이런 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는 늘 있지 않았냐? 맞습니다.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그 리스크를 얼마나 싸게 혹은 비싸게 가격에 반영하느냐는 매번 달랐습니다. 지금은 분위기가 들떠 있는 구간일수록 리스크가 토론되지 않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 같은 서사가 강할수록 병목이라는 단어는 사람들 머릿속에서 사라집니다. 그때 사고가 납니다. 공포는 늘 조용히 자랍니다. 여기서 QLD, TQQQ 투자자가 제일 먼저 해야 할 건 공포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계획을 만드는 겁니다. 시나리오를 나누고 내 포지션이 어떤 충격에 취약한지 체크하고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만 정하는 겁니다. 바로 실행 가능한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 수익의 엔진이 어디에 몰려 있는지 숫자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QLD, 티큐큐큐는 나스닥 레버리지입니다. 나스닥은 빅테크 비중이 큽니다. 빅테크는 인공지능 CAPEX 사이클에 민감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CAPEX 사이클은 칩 공급에 민감합니다. 즉, 내 계좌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칩에 베팅돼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인정하셔야 합니다. 둘째, 레버리지에서는 진입과 비중이 리스크 관리의 전부입니다. 좋은 종목을 사는 것보다 살아남는 비중으로 사는 게 더 중요합니다. QLD, 티큐큐큐는 오르면 빨리 오르지만 내려갈 때도 빨리 내려갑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들어가는 방식은 구조적 리스크와 최악의 조합입니다. 분할이 기본입니다. 분할의 기준은 감정이 아니라 룰이어야 합니다. 셋째, 룰은 차트 한 장으로 끝내셔야 합니다. 너무 복잡하면 못 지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큐큐큐 기준으로 단기 추세가 무너질 때는 신규 매수를 늦춘다. 반대로 추세가 회복될 때는 분할로 따라간다. 이 정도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동 평균선 하나만 잡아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눌렀을 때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넷째, 현금은 수익을 포기하는 돈이 아니라 선택권을 사는 돈입니다. 구조적 리스크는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터질 때는 갭으로 움직입니다. 그때 현금이 없으면 내려가는 걸 보며 기도하게 됩니다. QLD, 티큐큐큐는 특히 기도 투자하면 안 됩니다. 소량이라도 현금 쿠션을 남겨두셔야 합니다. 그래야 공포장에서 분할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대체 경로를 계좌 안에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한 가지에만 걸면 한 가지가 흔들릴 때 답이 없습니다. 이 대체는 꼭 다른 나라, 다른 자산일 필요는 없습니다. 같은 미국 주식이어도 성격이 다른 걸 섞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광범위 지수, 현금흐름 중심 자산, 단기채 성격, 금 같은 헤지 성격, 이런 것들입니다. 핵심은 나스닥 레버리지 하나로만 내 인생을 연결하지 않는 겁니다. 여섯째, 폭락은 재난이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이벤트입니다. QLD, TQQQ는 이벤트 때 기회가 생깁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그 이벤트를 견딜 수 있는 포지션이어야 합니다. 포지션이 과하면 이벤트는 기회가 아니라 파산 리스크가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욕심을 줄이는 게 위기 때 욕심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일곱째, 뉴스는 예측이 아니라 트리거로 쓰셔야 합니다. 중국이 언제 움직인다, 전쟁이 난다. 이런 예측은 아무도 확정할 수 없습니다. 투자자는 예측가가 아니라 대응자입니다. 그래서 뉴스는 이렇게 쓰셔야 합니다. 대만 주변 군사 긴장이 커진다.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가 강화된다. 특정 핵심 소재가 막힌다. 이런 신호가 강해질수록 내 신규 매수 속도를 늦춘다. 반대로 긴장이 완화되고 공급이 회복되면 내 분할 계획을 다시 재가동한다. 이게 대응입니다. 여덟째, 내가 진짜로 베팅하는 대상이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QLD, TQQQ로 돈을 버는 건 단순히 나스닥이 오른다가 아닙니다. 현실에서는 이런 베팅입니다. 빅테크가 계속 이익을 낸다. 인공지능 투자가 계속 커진다. 반도체 공급망이 끊기지 않는다. 지정학적 충격이 통제된다. 이 여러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질 때 수익이 폭발합니다. 조건이 많다는 건 리스크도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다 팔아야 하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아닙니다. 팔아라 사라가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고 내 행동을 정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QLD, TQQQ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대개 이런 스타일입니다. 상승장을 먹되 하락장에서 살아남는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럼 살아남는 방법을 더 구체적으로 실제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시나리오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아무 일도 없고 시장은 계속한다. 이때 문제는 리스크가 아니라 탐욕입니다. 수익이 잘 나면 사람은 비중을 늘리고 싶어집니다. 특히 레버리지는 수익이 중독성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전략은 단순합니다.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라 수익이 날 때 규칙적으로 일부를 떼어 안전한 쪽으로 옮깁니다. 그래야 다음 변동성 구간에서 재진입이 가능합니다. 수익을 확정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전투식량을 쌓는다는 느낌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시장이 흔들리지만 공급망은 유지된다. 보통 조정장입니다. 이때 QLD, TQQQ 투자자는 이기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조정은 결국 변동성이기 때문입니다. 변동성은 분할의 친구입니다. 이때 필요한 건 기준 가격입니다. 내가 어디서 한번 사고, 어디서 또 사고, 어디서 멈추는지 그 기준이 있으면 조정은 기회가 됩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 공급망 불안이 실제 수급으로 번진다. 칩 리드타임이 늘고 특정 지피유가 부족해지고 빅테크의 CAPEX가 조정된다. 이때는 단기적으로 나스닥이 아픕니다. 이 구간에서는 무리한 레버리지 추가 매수는 위험해집니다. 대응은 속도를 줄이는 겁니다. 분할 간격을 넓히고 현금을 더 남기고 반등이 나와도 들뜸을 경계합니다. 이때는 수익을 크게 내는 구간이 아니라 계좌를 지키는 구간입니다. 네 번째 시나리오, 지정학적 충격이 현실화된다. 이건 극단입니다. 하지만 구조적 리스크는 극단에서 본색이 드러납니다. 이때 시장은 논리보다 유동성으로 움직입니다. 팔 사람만 팔고 끝이 아니라 모든 자산이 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특히 취약합니다. 이 구간의 해법은 사후에 찾으면 늦습니다. 사전에 비중과 현금과 대체 자산을 준비해둔 사람만 대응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해둔 사람은 공포가 극대화될 때 분할로 들어갈 권리를 가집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QLD, TQQQ는 잘못된 상품이 아닙니다. 문제는 내 방식입니다. 구조를 모르고 올인하면 독이 되고 구조를 알고 규칙으로 다루면 도구가 됩니다. 레버리지는 칼입니다. 칼로 요리를 하려면 손잡이를 잡아야지 날을 잡으면 안 됩니다. 이쯤에서 자주 나오는 이야기들을 미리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중국이 정말로 대만을 침공할 거라고 보십니까? 그 가능성을 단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단정이 아니라 대비를 합니다. 가능성이 낮아도 발생하면 충격이 큰 사건은 대비해야 합니다. 보험이 그렇습니다. 그럼 대만 리스크는 이미 주가에 반영된 거 아닙니까? 일부는 반영됐을 수 있습니다. 다만 시장이 들떠 있을수록 불편한 리스크는 과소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실적이 좋고 주가가 오를 때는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영 여부를 맞히려 하지 마시고 내가 감당 가능한 비중인지로 답을 내리셔야 합니다. 엔비디아가 비싸서 위험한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요. 비싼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위험한 건 비싸다 싸다가 아니라 한 군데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비싸도 공급망이 안정적이면 조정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망이 끊기면 비싸다는 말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때는 숫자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QLD, TQQQ는 그럼 장기 투자하면 안 되는 겁니까? 장기 투자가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장기 투자를 하려면 더더욱 규칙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레버리지 장기 투자의 승부는 상승장에서 몇 배 먹느냐가 아니라 하락장에서 계좌를 살려두느냐입니다. 살아남으면 다음 상승장은 다시 옵니다. 지금 당장 무엇부터 하시면 됩니까? 오늘 밤에 하실 건 딱 세 가지입니다. 내 QLD, TQQQ 비중을 확인한다. 비중이 과하면 줄인다. 현금을 소량이라도 만든다. 그리고 분할 기준을 종이에 한 줄로 적는다. 이 네 가지를 해두시면 시장이 흔들릴 때 멘탈이 아니라 계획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리스크는 상승이 아니라 병목입니다. 그리고 QLD, TQQQ 투자자는 그 병목이 풀릴 때 가장 크게 웃을 수도 있고 병목이 막힐 때 가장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칼을 들고도 결과가 다른 이유는 손잡이를 잡았는지 날을 잡았는지 그 차이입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